건담 시드의 마류 함장 정도는 움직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오픈 채널 통신입니다. 내가 나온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. 사람이 타고 있어? 너의 힘을 시험해보도록 하지. 그렇다면 이 히케바인으로 당신을 써치겠어요. 아니, 너는 그 기체의 힘을 끌어내지 못한다. 어, 뭐야. 모든 것을 해방하세요. 저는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그 시절의 저로 갑니다. 이것이 제 최선이에요.
その期待も君の存在も許されないのだよ。
遅い。生きるためなら何だって。
어, 그럼 유리 재회할 날을 기대하고 있겠다. 이대로 드라이스테가는 지구로 강하겠습니다.